네, 반갑습니다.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등차수열 기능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 친구 중요해. 등차수열과 linspace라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등차수열이 뭘까요? 라고 하시면은 등차수열은 다른 말로 서로 이웃한 항의 차이가 일정한 배열을 말합니다. 수열을 말해. 등차수열을 정의할 땐 이렇게 하면 된다. start, 콜론, step, 콜론, end입니다. 즉 이 친구는 다른 말로 등차수열의 원리가 돼야 되겠죠. 즉 얘는 다른 말로 start에서 start에서 end까지, 그 다음에는 스텝 간격으로 그 벡터 나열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 요소 나열. 즉 뭔 말이냐면은 이런 거야. 예를 들면 한번 보여줄게. 즉 내가 이거를 그 첫째 항이 일이고 그 다음에는 끝 항이 십인, 그러면 간격이 삼인 배열을 내가 정의하려고 해. 그, 그걸 갖다 내가 small a라고 한번 잡아볼게. 이걸 어떻게 표시하냐면은 일 콜론 삼 콜론 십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 놓고 실행 한번 시켜볼까요? 실행 시켜버리면은 자, 일부터 시작해서 간격이 삼이기 때문에 삼 더하고 삼 더하고 삼 더하고 이런 느낌이야. 뭔 뜻인지 알겠지? 자, 그럼 또 다른 예시 하나 보여줄게. B라고 해놓고 이번에는 이 콜론 육 콜론 삼십이라고 잡겠습니다. 자, 이 친구는 뭘까요? 라고 하시면은 바로 첫째 항이 이고 끝 항이 삼십인 간격이 육인 배열을 말해. 그래 놓고 한번 실행시켜볼까? 실행시켜버리면은 어? 요거 끝항이 삼십이라고 했는데 삼십은 포함 안 되는 거예요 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이거야. 이게 부등식이라고 보면 돼. 부등식. 즉 이부터 삼십까지의 수들 중에서 첫째 항은 일단 포함을 시키는데 그 간격을 육으로 일정하게 더하면서 그 배, 일단은 요소들을 나열을 하되 그게 무조건 삼십 이하가 돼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십육에서 육, 그 이십육에서 간격이 육, 육을 더하면 삼십이가 되거든? 얘는 이 삼십이가 삼십을 넘어버리기 때문에 삼십이는 제외를 시켜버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놓고 또 한번 보여줄게. 자, 이번에는 바로 첫, 이것도 돼. 첫째 항이 십사이고, 그다음 끝 항이 마이너스 이인, 간격이 마이너스 삼인 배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쉽게 말하면 이거는 음의 공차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겠지. 자, small c라고 잡고요. small c는 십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라고 잡겠습니다. 그래놓고 실행시켜 한번 볼까? clear clc. 귀찮으니까 여기다가 clear 씨엘씨까지 한번 잡아볼게. 요, 요렇게 요렇게. 자, 실행. 여따위로 나오게 돼. 첫째 항이 십사이고 끝항이 마이너스 이인 간격이 마이너스 삼인 배열이니까, 즉 십사에서 십일로 가는데 마이너스 삼 더하고, 십일에서 팔로 가는데 마이너스 삼 더하고, 팔에서 오로 가는데 마이너스 삼 더하고 이러면서 마이너스 일까지 도달했죠. 여기서 또 마이너스 삼을 더해버리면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까지의 범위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는 배제를 시켜버린다라고 하는 겁니다. 뭔 뜻인지 아시겠죠? 네, 여기 바로 등차수열과 스텝, 그 등차수열을 정의하는 방법, 즉 start, step, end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법 꼭 알아도 중요해. 자, 그 다음에는 linspace에 대해서도 하나 알려드릴게요. linspace. 자, linspace는 뭘까요? 하시는데, 자, 이 친구는 다른 말로 그 요소 A, B, n이라고 적겠습니다. 얘는 다른 말로 뭐다? A부터 B까지 그 엔 마이너스 일 등분해서 그 n개의 요소를 만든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n개의 요소를 만든다. 즉 이때 간격은 간격은 이렇게 돼. 즉 b-a를 갖다가 엔 마이너스 일로 나눠버리면 그게 간격이 된다고 하는 거야. 이해했지? 자, 그러면 한번 보여줄게. 내가 예를 들어서 이거 요거다. 즉 clear 씨엘씨를 한번 해보고, 해보고 linspace 내가 바로 이부터 이십이까지 여섯 개라고 잡겠습니다. 요소 여섯 개. 그러면은 요소는 일단 여섯 개가 나와. 그 다음에는 그 이때 h를 한번 볼까요? h는 이십이 빼기 이를 갖다가 육 마이너스 일로 나눠버리면 이게 스텝이 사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 자, 이에서 육까지 사를 더했죠. 육에서 십까지 사를 더했죠. 십에서 십사까지 사를 더했죠. 얘도 얼핏 보면 등차수열 기능이긴 한데, 즉 이부터 이십이까지 그 요소를 여섯 개로 만들되 바로 등차수열 형식으로 만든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linspace다라고 하는 거예요. 뭐 이것만 알아도 이거 그 fake로 나와. 왜냐면은 A부터 B까지 엔 마이너스 일 등분을 해서 n개의 요소를 만든다고 하는데 이게 문제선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자, linspace 뭐 일부터 오까지 삼이다라고 하면은 다음 요소는 그 다음은 그 몇 개의 그 요소가 만들어지는지, 그게 아니면은 그 공차 그 스텝 간격은 얼마 얼마인지 그냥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linspace와 간격은 꼭 알아놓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네, 뭐 요렇게 일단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예제 한번 보여줄게요. D linspace라고 한번 잡겠습니다. 자, 이 친구를 삼부터 뭐 팔까지 내가 어, 사라고 한번 잡아볼까? 이거는 다른 말로 뭐냐면은 삼부터 팔까지 그러면 사, 삼 등분 해서 네 개의 요소를 만든다. 꼭 보면 되는 거예요. 실행. 자, D 봐라. 삼에서 시작해서 팔까지는 됐죠. 삼 등분 했죠. 하나, 둘, 셋. 그래 놓고 네 개의 요소를 이렇게 만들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스텝 간격 H는 얼만데 라고 하시면은 스텝 간격은 바로 팔 마이너스 삼을 갖다가 바로 사 마이너스 일로 나눠버리면 된다고 하는 겁니다. 즉 디 투 빼기 디 원이다 라고 한 녀석은 지금 일 점 육육육칠이 나오는데, 즉 이걸 팔 마이너스 삼에다가 사 마이너스 일까지 해버리면은 이게 일 점 육육육칠 이런 느낌이라고 보는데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놓고 실행. 아주 beautiful하게 나오게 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small h가 뭐라고? 바로 스텝을 갖다 구합니다. linspace에서 스텝을 갖다 구하는 공식, 바로 이 간격을 갖다 활용한 것이고요. 문법 알아도 등차수열과 linspace 굉장히 중요해. 아시겠죠?